예, 자, 여러분 한번 따라보세요. 주둥이. 예. 이게 표준말입니다. 이거 뭐 저 비속어가 아니에요. 자, 주둥이. 에, 인간이, 인간이 진화하는 과정에서 가장, 가장 결정적인 진화가 뭐냐면, 자, 따라 주둥이가 사라졌다. 예. 인간 얼굴의 진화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 주둥이가 사라진 거예요. 자, 하면서 개나 고양이, 늑대, 돼지 한번 생각해봐요. 주둥이가 튀어나왔잖아요. 다 우리 가까운 포유동물이에요. 침팬지도 상당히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예. 자, 그 다음 두 번째 인간 얼굴 형태 진화에서 가장 핵심이 뭐냐면 이마의 출현. 야, 개한테 이마 어디에 있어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고양이한테 이마가 있을까? 네. 무슨 말이냐면 주둥이가 들어가고 주둥이가 사-, 들어간 게 아니고 주둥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없어진 거예요. 입이 돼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마가 침팬지쯤 되면 이마가 있을 둥 만둥 이렇게 돼 있잖아요. 개한테 이마라는 막 개념은 없죠. 자, 뭐 무슨, 무슨 이야기냐. 개를 예를 들면 이렇게 대략, 다른 포유동물 대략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요거 어디를, 어디를 이마를 해야 되겠어요? 예. 뭐 아마 이쯤 이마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이 되는 건 이게 태어난 주둥이하고 이 이마가 수직으로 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마가 생기고 이제 여기다 입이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주둥이가 입으로 들어간 거예요. 자, 왜 이런 이야기 드리냐 하면, 자, 따라 시각. 시각의 맨 마지막에 만나는 이론들이, 자, 얼굴 프로세스. 예, 왜 우리는 사람 얼굴에 그렇게 스틱돼 있을까? 예. 여러분, 그거는 거의 한 달 정도 이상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야. 그리고 매번 소스라치게 놀라야 돼요. 그런 생각을 거의 안 해봤기 때문에 우리는 주둥이가 사라진 거예요. 지구상에 주둥이가 없는 포유동물은 아마 인간밖에 없어요. 돌고래도 없어요. 주둥이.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냐 하면 음식을 주둥이가 뭘 하겠어요? 여러분 다큐멘터리 보면 늑대나 뭐 사자나 호랑이, 개과 동물이나 그 고양이과 동물들이 먹이를 주로 육식하잖아요. 탁 해갖고 살점 하나 탁 뜯어가 다리 하나 탁 뜯어 물고 있잖아요. 물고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아, 이렇게, 이렇게 딱 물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하면 헉 하고 푹 삼켜버려요. 입안에 넣어요. 입안에 넣고 뭘, 뭘 해요? 푹푹 씹어요? 안 그래요. 그냥 넘겨버려요. 입안에 넣고 뭔가 움락움락 씹으면서 말을 할 수 있는 동물은 뭐 다른 동물은 없지, 말할 수 있는 동물이. 더 중요한 거는 입안에 뭘 가득 넣어갖고 전부 다 한 오 분 뭐 이렇게 있을 수 있는 동물은 없어요. 자, 따라 숨 막힌다.
죽어요. 다른 동물들은. 인간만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따라 왜냐하면, 따라서, 따라서 영구개. 예. 이쪽에 경구개가 있고 뒤에 보면 물렁물렁한 데가 있잖아요. 글로 해갖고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구멍이. 예. 무슨 이야기 드리냐 하면요. 이 모든 걸 따라가 보면 이게 전부 다 맞물려 있어요. 맞물려 있고 그 모든 게 인간이 와서 우리 호모사피엔스의 가장 놀라운 특징이 뭐겠어요? 자, 따라서요. 사교적이다. 네, 이렇게 이야기하면 틀려요. 자, 따라서 지독히 사교적이다. 네, 그냥 사교적, 사회적 소셜 동물들은 굉장히 많아요. 늑대도 있고 소도 있고 뭐 다들 무리지어 살아요. 근데 인간이 무리지어 사는 양태는 극단적 형태예요. 뭐냐면 어떤 한 인간도 외로운 섬은 없어요. 떨어지는 존재는 없어요. 떨어지면 인간은 죽어요. 언어도 잃어버리고 아예 인간으로서 생존을 못해요. 근데 다른 동물들은 어, 소나 양이나 떼를 지어 사는데 그런 걸 여러분 잘 관찰해 보면요. 개들은 풀을 뜯고 이렇게 이 초식 동물들이 이렇게 풀을 뜯고 있는데 수백 마리 혹은 수천 마리 무리를 지었지만은 자기 옆에 동료한테 신경을 안 써요. 자, 따라 신경을 안 씁니다. 요즘 핵심입니다. 무리를 지어 있기는 분명한데 자세히 관찰해 보면 무리를 지어 있을 때 그 옆에 있는 동, 옆에 있는 자기 동료한테 거의 관심을 끄고 있어요. 유일하게 할 때는 교미할 때, 싸울 때 내놓고는 일상생활에서 거의 자기 풀만 뜯고 있어요. 이 점이 엄청 차이 납니다. 자, 따라 something different. 요즘이 이제 공부의 가장 핵심이에요, 제가. 대충 보면 우리가 뭐 늑대도 사회적 동물이고 펭귄도 사회적 동물이고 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좀 더 관찰해 봐야 돼요. 네. 여러분들 그 황제 펭귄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 그 알을 품잖아요. 막 석 달 동안 그 추운데 품어요. 품는데 전부 다 그냥 그 신사들처럼 이렇게 딱 수직으로 서갖고 옆에 뭐 끼끼거리 하는 줄 알아요? 옆에 누가 있는지 몰라요. 그냥 붙어 있을 뿐이지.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붙어 있을 뿐이지 옆에 뭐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No. 자, 그럼 왜 인간은 극단적으로 사회화되었을까? 시각 공부의 맨 마지막이 그겁니다. 미리 내가 이, 이 강의가 딱딱할 것 같아서 미리 여러분들 어디로 뛰어야 되는 걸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드디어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 왜 인간은 극단적 사회적 동물이 되었는가? 이 문제의 해결은 자, 바로 시각.
시각.
예, 시각 전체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예. 자, 그런 관점에서 쭉 보세요. 예, 뒤에 쭉 설명드리겠습니다.